겨울 딸기밭 하우스에 오면은 푸근하고 아, 새콤달콤한 딸기가 익어서 기분이 좋고, 더더구나 뽀얀 꽃들을 보면은 기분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이쪽은 딸기를 딴 흔적 있죠. 이런 거 다 딸기를 땄습니다. 딴 자리입니다. 이런 꼭지는 딸기를 지금 다섯 개를 수확한 것이고요. 여기도 지금 이 꼭지도 딸기를 거의 다 수확했고요. 요거는 딸기를 수확을 대부분 다 하고 끝물이 몇 개 보이는데 요거를 바, 바로 이어서 지금 다음 화방, 이 화방이 지금 나와가 있고 꽃이 이렇게 짙네요. 여기도 지금 딸기를 요건 수확을 한 흔적이고, 요 끝물, 그 다음에 그 다음 화방, 이 화방이 지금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모종을.
예.
모, 모종은 뭐 어찌 심는데?
이래 이제 많이 한 이마에 늘었잖아요.
예.
복판에 드문드문드문 이래 한 오백, 백 미터 한 오백 개, 육백 개 심어가 그것을 이제 줄이 이래 딱 한 폭, 한 폭 놓는다.
어, 어.
그 꼽아가 키워가지고 그래.
또 다시 옮기고, 옮기고.
예.
이 줄, 줄기식물이지?
일이 많네, 그럼 뭐.
그러면 임금비가 엄청나지.
아, 나는 저 한 번 이렇게 들어나면 나는 또 내년에 또 저 나무에서 열리고 이러는데 그게 아니네.
일이 엄청나게 들어, 안에. 아니야. 예.
그게 잘못하면 모종 저거 잘못하면 천만씩 사야 되고. 즉 병을 또 많이 하거든.
음,
약을 내치는 모종에는.
이게 딸기가 이게 그 농사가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은 어디다 카드나 적자 볼 수도 있다고.
어, 어.
적자방은 많다네. 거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적자한데 올리거든요.
홍이 딸기가 입구에 그 보니까 아, 확실히 안 좋더라. 느, 느껴지더라 그냥. 이게 지금 한 백 개, 이백 개 지금 이런 게 빨간 게 저런 게 확 쌓여 있어야 되거든.
음, 좀 있으면 다 따간다니까. <laughs> 하루 정도 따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꽃 따간다, 꽃.
이 담아가지고 또 무게를 다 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대충.
뭐, 뭐 안 달아도 이제 도산데 뭐, 어? 거의, 거의 맞을 낀데.
대충 보면.
인데, 이런 것도 많다니까, 수수료하고, 지금 문님하고 뭐.
일꾼들 자기들이 오나.
아, 어때?
인력에서 보내주겠지 뭐. 몇, 몇 명
이게 뭐, 태워,
아, 태워주나.
태워서.
태워주는데, 어시니 삼 단이오는 자하고, 인원수가 없으나, 둘이 끼면 차가 양산소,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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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사람인데?
그 베트남 양산, 양산소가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 아니 내가 태우는데.
베트남.
음, 양산 갔어.
아니, 아니, 이거 삼 단계네.
아, 저 일꾼 둘이 베트남 사람인데 양산에 사네.
양산이 아니고 밀려, 저, 저 삼당역 앞에 사는데 내가 태워온다니까 그 양산서 인력이 차가 오거든.
어. 어.
그럼 그걸로 또 들어갔다 나오려고 하면
음.
너도 다 타주고.
인건비는 팔만 원이고,
남자는 팔만 오천 원.
팔만 원이고, 여자는 팔만 원이고. 여자 기분 나쁘겠다.
네. 남자 드러내고 한다 그러네.
아, 드러내는 건 남자가 드러내야 되니까. 원래 딸기 여름이 많이 안, 안 달렸으니까 가격은 좀 비싼데, 그 대신에 조금 사더라도 많이 달리는 게 낫거든. 기분이 좋거든. 이게 설 지나면 가격이 툭 떨어진다.
와.
아, 그렇대. 보니. 그거 와 그랬노?
쓸 때 쓰려고 그래.
원래는 이제 모르지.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지.
음.
원래는 한 일월 달에는 딸기가 거의 없다고 봐요.
그래, 지금 오면 맞아. 막 엄청 기분이 좋거든. 꽃도 뽀얀 피가 있는데, 딸기도 익은 것도 많고, 익어가는 것도 많고, 꽃도 뽀얀 피가 있는 게, 그게 항상 생각이 나거든. 주로 이제 동남아에 중국 사람은 거의 없지, 이제. 일꾼들이.
중국은 잘 안 들어. 원래 태국, 태국, 베트남,
음. 필리핀 사람은 없나?
필리핀, 필리핀 같은 거는 또 없고,
음.
주로 이제 저기 태국 아들이 많이 했는데, 태국 아들은 공장에 많이 들어갔고,
음. <clears throat>
저걸로 올라가 보면 안 들어온다니까.
인건비가 비싸나?
임금비가 이제, 그거는 저, 양파 캐고 뭐 마늘 캐고 할 적에는 부르는 게 그만이야.
어. 이, 이 손이 딸리니까, 예?
요거는 이제 딸기철에는 저 추후가 별로 다른 거 할 게 없거든.
음. 농, 농, 농작물은 깎는 게 아니라, 원래.
근데 저, 이 파는 놈들은 가면 드러내 본다니까.
아, 난 아까 그, 뭐, 그, 모르고 이만 삼천에서 천대라고 생각하지, 나는.
아니, 그건 아니고.
야, 야, 야.
이거를 예를 들어서, 요 정도 상품이, 그지? 우리가 그 통에, 요, 여기 지금 일 킬로그램 파는 거야, 그지? 맞지? 우리 마트에 가서 양이 그 일 킬로그램 팔거든?
음,
요렇게 볼록한지 안 한지 그걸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고. 음. 우리가 달아보고 사는 게 아니거든. 그러면 이, 이렇게 볼록 안 해.
음,
옛날엔 야가제가 뭐야, 뭐 안에 볼록한 거 해가지고. 음.
뭐,
그 이걸
뭐, 뭐, 이제,
그래, 이게 보면 그게 있더라고. 요, 요, 요 통도 위에, 위에 또 이리 된 게
공갈다라기 하는, 예.
고, 고 이야기네 지금.
있다니까. 어.
공갈다라기 하는 거 옛날에 보면, 법원에 톡 튀어 올라가.
어, 아, 맞네.
아, 지금도, 지금도 보면은 요거를 요게 이래 양이 안 담겼어.
어.
몇 개 친, 치낸다는 이야기거든.
음, 몇 개씩 빼고.
어? 그러니까 다란이 수를 늘리, 늘려가지고 판다 이게 이야기거든.
그렇지. 몇 개씩 빼도 표가 안 나니까.
어. 그 우리가 뭐 그, 그런가 보다라고 사지. 응? 이걸 그 달아보고 사는 게 아니거든. 여기는 정량이 나갈 수밖에 없는데 그 소매하는 분들이 이제 그럴 소지가 있는데 살 때 그 한 보라고.
음. 보고 말고 또.
응?
보, 보고 뭐 일 킬로그램 재봅시다.
아니, 그 이제 그, 그렇다는 걸 이제 참고로 여기, 여기 이제 소비자, 생산자잖아, 그지?
음.
음. 생산자가 어떻게 보면 피해를 입는 거라.
아, 그렇지.
응? 소비, 소비자도 피해를 보고 생산자도 피해 보는 거야.